자, 안녕들 하십니까? 세대가 이제 정말로 좋아졌습니다. 이제 자리매김하여졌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현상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틀이 잡히고 질서가 잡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은혜들이 쏟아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더 열심히 도를 닦을 것입니다. 왜냐? 증거들이 많거든요. 증인들이 많거든요. 지금까지 해왔던 거, 해왔던 걸 보니까 결과물이 너무나 좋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하자, 정말로 하자, 그런 마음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동영상에서 하라는 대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자. 쭉 해왔던 분들은 깊은 내면의 감동을 받아서 하게 되는 거고, 그냥 어설프게 했던 사람들은 이제 정신을 차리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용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용화 세상이라는 것이 이 땅에 나타나는 거죠. 제자들에 의해서, 그리고 많은 은혜의 사람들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압니다. 진실을 압니다. 진리를 압니다. 눈으로 보았고 들었고 현실을 볼 줄 압니다. 그래서 어김없이 다 도에 들어가고 예수를 믿고 그렇게 나아갑니다.
다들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잘할 수밖에 없는 것이 다들 그래서 일어나거든요. 물질적 축복도 받고 명예도 얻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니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타나는 현상들을 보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점점 사람들은 도에 가까이 가고 도를 닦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깊은 내면에 점점 즐거움이 일어나고 즐거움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삶을 행복하게 영위하는 그 비결을 알게 되니까 점점 도에 가깝게 가고 도를 닦게 되는 것입니다. 집중. 집중 그 자체가 도라는 것을 이제야 깨닫게 되는 거죠. 먼저는 도를 그려서 도를 충족시키고, 다 도를 충족시키고 나면 성불이 되고, 성불이 되고 나면 집중하면 됩니다. 너무나 좋은 이치이죠. 그 좋은 이치를 깨닫고 나니 행복이 오고 축복이 오고 그런 거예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좋은 것을 보면 하게 되는 거예요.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 하는 것을 하는 것이 소원 성취하는 거예요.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선한 의지에 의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선한 마음으로, 선한 행동으로, 선한 생각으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내면의 깊숙한 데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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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이다. 그렇게 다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딴 마음 먹지 마시고 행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혼란스러움이 있을 것입니다. 많은 어려움도 있고, 문제가 뭐랬죠? 문제 속에 답이 있다. 답이 있고 답을 풀면 축복이 온다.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되죠. 어려움 속에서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왜 문제가 없으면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문제가 없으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 없습니다. 이 사바세계에는 반드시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문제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반드시 문제가 주어지면 그 문제를 풀도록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문제의 어려운 점들은 난이도가 있겠지만 그 푸는 방법은 도에 들어가서 집중해서 그렇게 풀면 됩니다. 방법이야 또 여러 가지 있겠죠. 꼭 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겠죠. 내면적으로, 내면적으로 말입니다.
내가 굳건하게 도를 잡는다. 도를 닦아서 도를 풀겠다. 끝까지 잡아 있으면 회개도 해도 되고 뭐도 해도 다른 것도 해도 되고 그래서 풀어집니다. 끝까지 잡지 않고 아이고 말까 이럴까 혼돈 속에 있으면 땡, 끝까지 도를 잡아서 밀어붙여를 잡아서 진행하다 보면 해결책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예요. 끝까지 잡아서. 어떤 시련이 오고 어떤 박해가 오고 와더라도 끝까지 잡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놓치지 않고 끝까지. 상황이 어떻게 되든 간에 끝까지. 끝까지 붙들고 있으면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그 후에는 끝까지 잡고 붙들고 난 후에는 여러분들도 기회가 옵니다. 반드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문제 하나를 풀었다 이 생각보다는 끝까지 잡고 끝까지 해낸 다음에는 내 상황이 어떻게 되고 내가 어떻게 되든 간에 끝까지 잡았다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그 사람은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압니다. 그 기회가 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렇게 됐구나. 그런 걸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나중에 제가 결과를 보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할 때는 그렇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회를 잡았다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바세계에, 이 세상의 법칙이 그런 것입니다. 그 법칙을 따라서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모든 경에 나와 있습니다. 모든 경에 그렇게 이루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가장 사랑하는 신이 있나요? 그 신을 붙들고 끝까지 가십시오. 어떤 상황이 되어도 끝까지 붙들고 끝까지 하라는 대로 하십시오. 그리하면 반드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내가 믿어서 이 꼴을 당하려고 했던가? 아니요. 반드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그 테스트를 합격하면 반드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알고 있는 사실을 명확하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딴 말로 할 필요 없잖아요. <laughs> 사실은 사실대로 명확하게. 그러나 알 수 없는 것은 우리들 마음이 아직도 들떠 있다는 것입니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한 마음으로 미래를 바라보면서 끝까지 붙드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없는데도 끝까지 붙들면 성공합니다. 그것을 명심하시고 행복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